안녕하십니까. 우리 사회통합위원회는 지난해 연말에 출범하면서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사회갈등 요인을 줄이기 위한 열 가지 정책 프로젝트를 선정했습니다. 그동안 사회통합위원회는 이러한 정책과제에 대해서 다양한 토론 모임을 가졌습니다. 월별로는 월별회의와 운영회의, 주간 단위로는 사 개 분과위원회와 십여 개의 주제별 소위원회 등 지금까지 팔십여 차례가 넘는 토론마당을 통해서 우리 사회 갈등의 문제와 그 정책 대안을 밀도 있게 때로는 치열하게 논의해 왔습니다. 이처럼 팔십여 차례의 크고 작은 토론 모임에서는 서른두 분의 민간위원들께서 백여 명의 분과위원들과 함께 또 분야별 현장 전문가들과 함께 심각한 갈등 문제를 함께 고민했고 그 정책 대안을 함께 모색했습니다. 아울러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사회통합에 관한 국민의식 조사를 실시했고 또 우리 사회에서 처음으로 보수와 진보가 미래지향적인 이십일 세기 국가 전략을 함께 모색하는 새로운 토론 문화를 열어왔습니다. 이 같은 상반기 활동을 사회통합의 과제와 전략으로 종합 정리했고 이렇게 정리된 사회통합의 과제와 전략이 지난 유월 팔일 청와대에서 열린 제이 차 정기회의에 상정 채택되었습니다. 이제 청와대 회의 안건을 그대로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